안녕하십니까, 팜닥터스입니다. 저는 지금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흙을 밟으면서 걸으면 등산 아니겠습니까? 지금 잡초를 제거하고 있는데요, 제초제로. 그 제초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도 최선이 있고 차선이 있고 또 때로는 또 최악도 있고 있는데, 잡초를 제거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과거에 그 우리 어머니네들이 앉으셔가지고 호미로 잡초를 직접 뽑으셨을 때도 있고, 로터리를 쳐서 제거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제초제를 칠 수도 있고. 근데 가장 효율적인 게 제초제입니다. 근데 이게 제초제도 과거에 굉장히 위험한 제초제들이 많았습니다. 제초제를 먹고 뭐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극단적인 선택을 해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독한 제초제가 없고, 이 식물 지금 이 표면에만 적용이 되고 흙에 닿으면 전부 다 바로 분해가 돼 버립니다. 이제 글루포시네이트 암모늄 십팔 퍼센트, 그 바스타, 지금 이거는 뭐 복제약인데요. 뭐 성분은 똑같습니다. 그러니 너무 이제 저도 뭐 건강에 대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점점 건강에 좋은, 좋은, 아니 영향을 덜 끼치는 이러한 것들 위주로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농약도 제초제도. 농약은 사실 우리 코비드 십구 때 맞은 백신하고 같은 겁니다. 병이 걸리지 말라고 뿌리는 거죠. 극하고 병에 걸렸을 때 치료제 역할도 하는 농약도 있습니다.
하고 살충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네들 과거에 그 연기 마시면서 뛰어다녔던 사람이 살아가는데도 해충이 굉장히 삶의 질도 떨어뜨리고 해롭지 않습니까? 그, 그것을 식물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뿌리는 거죠. 그 농사를 짓는 측에서도 가장 효율적이고 좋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이고, 사실 소비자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농약, 유기농 말씀들 하시지만은 뭐 저부터도 거기에 손이 가지 않습니다. 무농약, 유기농은 그 표시를 해야 됩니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어디까지 쳤는지. 무농약, 유기농은 무엇을 칩니다. 아무것도 안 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치느냐? 농약 성분만 아니면 됩니다. 제가 뭐 유기농, 무농약 하시는 분들을 폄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요즘은 친환경 제재도 많이 나와 있고 그렇거든요. 그 금방 이제 수확이 되는 뭐 열무라든지 상추라든지 이러한 부분은 큰 문제 없이 무농약으로 가능할 수는 있어도 거의 사월부터 시월 말까지 재배되는 과수 같은 경우에는 사과 불가능합니다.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농약은 철저한 안전기준 이하가 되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수확 며칠 전까지는 치지 마세요. 그리고 공판장이나 이런 데서 출하를 했을 경우에도 출하를 했을 경우에도 랜덤으로 불시에 그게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하는가? 그 검사를 해서 농약이 기준 이상 나오면 전량적으로 폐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안정적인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농약 농약 하시면서 어, 건강이 해롭다 이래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그 또 안전하다고 하니까 뭐 씻지도 않고 드시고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그냥 씻으시고 그냥 겉에 이물질, 먼지 이런 거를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씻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이제 겉에 혹시나 남아있는 그, 그 뭐 작물 보호제나 살충제가 없어지도록 씻으셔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네, 그 오늘은 그냥 그 제 속에 있는 말씀을 그냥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